일단 저는 제일 물어보고 싶은 사람이 가현인데, 가현이랑 동헌인데 처음으로 버스킹 해보는 거잖아요.
어.
어떠세요?
어, 되게 저희 팬분들이 아닌 다른 분들 앞에서 이렇게 공연을 하니까 되게 새롭고 어떻게 느껴졌을지.
어... 여기 사람이 굉장히 많아서 네, 되게 재밌었어요.
그러면 수원은 오늘 어때요?
아, 저는 이렇게 어, 어, 지금 다들 까먹지 않고 응원법을 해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지금 잘 보셨나요, 공연을? 네! 어, 어, 감사합니다. 이렇게 자연바람을 맡으면서 하니까 또 너무 새로운 것 같고 이렇게 또 많이 했으면 좋겠네요, 버스킹을. 네. 감사합니다.
희연이는?
네, 일단 앞서 수원이가 얘기했다시피 Chase Me 응원법을 까먹지 않아주셔서 너무 <laughs> 감사하고요. 네, 저희 지금도 열심히 활동하고 있으니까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저에게 빠져주셨으면 합니다.
맞아, 그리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현장에서 아주 꽉 찬 사운드로 저희 Chase Me를, Chase Me를 들으니까 좀 감회가 남달라요. 그쵸? 또 이렇게 자연 바람 불면서 춤추니까 너무 좋다.
네.
진짜 너무 좋아요. 우리 유연이는요?
네, 저도 너무 감회가 색다르고요. 또 이렇게 바깥에서 보니까 너무 좋아요. 카톡이 계속 네, 많이 밥, 밥 인기쟁이. <laughs> 밤이, 밤이, 밤이는?
아, 저는 이 이렇게 한강의 야시장을 처음 와봤거든요.
어, 맞아요.
그래서 다음 기회 되면 야시장을 즐기러 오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좋은 곳에서 저희 버스킹 할 수 있게 도와준 관계자 여러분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예! 네, 그럼 다음 곡으로 저희 마지막 곡이에요, 여러분. 마지막 곡으로 저희가 지금 활동, 활동 중인 곡이죠. Good Night을 들려드리고 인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소리 좀.